거기서 그냥 항공 촬영 해도 돼요.
국제협력팀은 지금 깜뽕루옹 언어학교로 가서 모니터링을 할 거고요. 저희는 촬영을 하러 갑니다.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에서 저희 깜뽕루옹 언어학교와 그리고 저희 안나스쿨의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하는 교육, 그리고 이제 그 언어학교에 저희 안나스쿨 선생님들이 월화수 일주일에 3번 가서 아이들을 가르쳐요. 그 모든 후원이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에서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이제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팀들이 오늘 깜뽕루옹에 온 거는 굉장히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오늘 비디오도 잘 찍어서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저희가 계속 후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즐겁어요. 즐거워 지금. <laughs> 그래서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는 저희가 안나스쿨을, 새 안나스쿨을 건립할 때부터 건축비도 많이 도와주셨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저희가 계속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교사 급여 지원, 그리고 마을공부방 이동 시 그 이동 교통비, 그 외에 저희 사무실 집기류, 또 아이들 간식, 교사들 식비 등등 정말 많은 부분에 운영비 쪽으로 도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가 있어서 안나스쿨과 마을공부방 운영이 가능해요. 만약에 이런 단체가 저희를 도와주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고마워하고 있었는데 이 팀은 또 다른 나라도 많이 도와주기 때문에 매년 저희한테 방문을 올 수가 없고 이렇게 많은 직원들이 온 적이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무쪼록 좋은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또 작년에 특히 우리 깜뽕롱 아이들 세 차례 소풍을 앙코르왓과 깜폿과 바탐방 아주 좋은 곳들을 아이들과 함께 많이 다녔는데요. 그 모든 경비를 또 소풍이라는 이름으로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에서 지원받았었어요. 아무튼 그 아이들을 지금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우리 김충이라는 아이의 집에 왔습니다.
또 이거 타고 가시.
가방 원래 안 들고 다닌다고 없다고.
예. 그냥 이렇게 앉아서 쉬었다가 일어나서 이렇게 걸어가는.
오, 서서바이테. 자, 아유, 예쁜 몽골이어를 우리 수진 씨께서 가져왔어요. 너무 예뻐요. 우리 나눠주고 지금 아이들이 선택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합니다. 너무 좋은 선물 감사해요. 그리고 특별히 한마음한몸운동본부에서 아이들 간식을 맛있는 걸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영쌤이 저희 안나스쿨 proposal 내고 또 보고서 같은 거 잘 안내해 주시고 또 사업을 잘 계획할 수 있도록 실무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너무 감사해요. 박지영 수아데레사님입니다. 아니, 너무 예쁜데 마음은 더 예뻐요. 여기 오신 모든 젊은이들이 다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젊은 나이에 국제협력 쪽으로 도움을 주면서 살고 있는지 너무 놀랍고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우리 방송인 오수진님은 예전에 심장을 이식받으셨대요. 그래서 그 이후로 봉사하는 삶을 아주 기쁘게 살아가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어제 전해드렸어요. 너무 감동받았어요. 이 먼 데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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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អឺនេះគូប្រយមកទៀតអើយនេះមកគ្នាតលោកគ្រូបានស្អីនោះនេះមួយឲ្យខ្សែដៃខ្លួនឯង
너무 예뻐요. <laughs> 맛있는 떡, 맛있는 주스 우유.
지금 반지 끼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끼게 되네.
아유, 반지를 선생님 생애 제일 많이 받았대요. 아이들이 이렇게 만들어왔네요. <laughs>
올라가도 되죠?
네. <laughs> 저희 초등부 수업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이 옥수수는 어디서 온 거예요? 이 옥수수?
이 옥수수는 저희 사업장에서 온 옥수수예요.
네. 아, 그래요? 너무 고마워요.
거기서 거기 마을에서 아주머니께서 가져가서 먹으라고.
네네. 아, 그렇게 많이 주셨다, 그죠? 아이고, 네, 좋네요. 맛있게 드세요. 간식이에요.
여기가 M은 매뉴얼이라는 거고, 매뉴얼.
네, 네. 네, 네.
A는 값이고, 여기는 셔터 스피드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조리개 셔터 스피드.
네.
근데 일단 매뉴얼로 놓고 보면 이 두 개 다 변경이 가능한데, 매뉴얼은 셔터 스피드랑
네. 이제 한마음 한몸 운동본부 환영식을 합니다.
한국에 있는 우보스에서 왔습니다.
영어피 수진 씨가 가져온 예쁜 펜이야.
어느 때보다 진지하죠, 피디님?
이런 미친 팀워크.
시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막.
아유, 오늘도 너무 더웠는데 모두 수고하셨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더 고생하셨어요.
편안한 밤 되세요. 내일은 아침에 여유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 네, 내일 9시에 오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이고.
갈게요.
네, 잘 주무세요.
갈게요.
<laughs> 떨어지려고 해요. <laughs>
가을에 봬요.
네.
인천에서 만나요.
<laughs> 바이바이.
내일 만나잖아, 그치?
바이바이, 바이바이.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은 붉은 달이 떴어요.
Take me in your arms. I don't want to miss a day without you. Let's stay young forever.